그렇습니다. 오늘부터 사흘 동안 영국 국빈 방문에 나서게 된 TRUMP 대통령. 문제는 영국으로 출발하기 전 미국 배우 출신인 영국 왕세자비를 형편없다라고 비난을 했다, 아니다, 사실 무근이다 라고 하는 등 진실 공방이 벌어졌고요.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국의 내정 간섭까지 했다는 비난 여론이 일면서 영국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영국 방문 직전의 중요한 시기, 영국 타블로이드 일간지인 더 선지와 지난 토요일 백악관 집무실에서 가진 인터뷰를 통해 TRUMP 대통령은 마클 영국 왕세자비에 대해 그렇게 형편없는지 몰랐다라고 발언한 문제의 단어가 바로 nasty입니다. 이 nasty는 음성 녹취록에서 확인됐는데요. 하지만 TRUMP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자신은 영국 왕자비를 결코 비난한 사실이 없다며 이는 가짜 뉴스라고 주장하면서 파장이 일었습니다. 자, 여기에 TRUMP 대통령이 영국의 유력한 차기 총리 후보인 보리스 존슨 전 영국 외무장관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히면서 내정 간섭 논란까지 일고 있습니다. 자, TRUMP 대통령이 자신에게 적대적이었던 메건 마클 영국 왕자비에 대해 부정적인 발언을 내놓는가 하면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에 대해서도 공정한 합의를 하지 못한다면 떠나버리면 된다는 무책임한 훈수를 두면서 영국 방문 일정이 시작되기 전부터 영국 내 반 TRUMP 여론에 불을 지폈습니다.